자, 지금부터 자율주행 자동차 얘기를 해볼게요. 자율주행 자동차는 다 아는 것 같은데 실제는 잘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름으로 다 아는 것 같죠. 첫째, 자율주행차를 접근할 때 일단 첫 번째 포인트가 제가 앞에서 말했죠. 모빌리티라고 할 때는 첫 번째는 동력원으로서 친환경을 말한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자율주행 자동차 접근할 때 일단 동력원에서 한번 접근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온 자동차를 보면 내연기관 자동차가 있고 친환경 자동차 이 두 흐름이 똑같이 왔어요, 지금까지. 그러면 내연기관 자동차는 지금 뭐 가솔린 자동차하고 디젤 자동차가 천구백 전후로 해서 사실 상용화가 시작이 됐고, 근데 친환경 자동차도 여기 지금 보면은 초기 전기 자동차가 지금 천구백, 아, 천팔백구십오 년, 어, 천팔백구십오 년 이미 초기 전기 자동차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 년 초기 하이브리드 자동차까지 나온 거 봐서는 사실 우리가 오늘날 전기 자동차 역사를 봤을 때는 사실 이게 이백 년, 아니 이게 몇 년, 천구백 년, 천구백 년, 백 년, 이천 년, 백이십 년 전에 이미 나온 겁니다. 근데 지금도 전기 자동차가 아직, 아직 상용화가 안 됐죠. 근데 어쨌든 우리 인류가 계속 노력해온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어, 근대에 와서는 사실 주로 내연기관 중심으로 왔고, 그래서 석유가 가장 중요한 자, 생산 자원이 됐고, 그리고 이 가솔린 자동차를 잘 만드는 기업들이 세계적 기업이 됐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유가 뭐냐면 이 내연기관 자동차가 무게, 가격, 그리고 우리가 다 썼을 때 다시 재충전하는 이 모든 게 다 맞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 일상생활이 깊게 들어왔는데, 전기 자동차가 지금까지 안 되는 거는 중량, 가격, 배터리 성능, 충전 인프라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전기 자동차가, 어, 우리가 모든 자동차를 대체하려면 이게 충전하고 배터리 문제가 일단 해결이 돼야 되고, 가격도 훨씬 더 떨어져야 되고요. 무게도 훨씬 더 가벼워져야 됩니다. 전기 자동차가 한번 운전해 보면 느끼실 건데 엄청 무겁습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지금 가솔린과 디젤을 많이 써 지구가 엄청난 지금 오염에, 어, 휩싸이게 됐죠. 온난화 문제가 점점 더 커지고, 그래서 지금 어제는 각 나라에서 규제가 들어갔고 재생에너지 수요가 확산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가솔린차, 디젤차, 하이브리드차가, 어, 점점 앞으로 적어질 거죠. 그래서 그게 앞으로 배터리냐 수소 연료로 가냐의 차이지, 사실은 이제는, 어, 점점 이쪽으로 친환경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현재입니다.
그래서 미래 한번 자동차 동력원을 저, 전망해보면 상당 기간 디젤차, 가솔린차 계속 갈 겁니다. 상당 기간. 다만 비중을 계속 줄여갈 거고요. 커, 대신에 커지는 게, 어, 전기차, 하이브리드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차, 연료전지차 뭐 이런 쪽으로 갈 것 같은데 어느 쪽이 먼저, 어, 뭐 수소에너지 이런 자동차가 뭐 훨씬 더 빨리 성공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자율주행 자동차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어, 처음 만약에 공부를 한 번이라도 안 했으면 처음 접하는 개념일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진짜 이거 보면서 <laughs> 깜짝 놀란 게, 어, 제가 생각하는 것들이 제가 지금 계속 머리로 상상하거든요. 어, 이렇게 자기 전에 혹은 길 가다가도 계속 상상이 돼요. 이렇게 자꾸 상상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상상했던 중에 하나가 무슨 게 있냐면, 어, 앞으로 자동차가, 자동차가 자율주행 다 달린다고 가정해보자 이러면 그 안에 사람들이 막 음악하고 놀고 공부하고 어쨌든 다 운전 안 할 거잖아요. 그러다가 거기서 배달시켜서 뭘 먹고 싶기도 하잖아요. 뭐 그러면 거기서 결제를 하게 되고 가다가 근데 배터리가 떨어져서 내 자동차가 그 배터리 충전을 해야 되잖아요. 내가 지난번에 말한 것처럼 어? 배터리 떨어졌네 이래서 스마트폰에서 혹 딱 누르면 혹 뭐 누르면 옆에 지나가던 자동차가 무선으로 해서 나한테 전기 에너지를 팔 수도 있게. 제가 그런 거 이렇게 계속 상상해 봤어요. 옆에 있는 자동차에서 걔는 배터리가 만땅으로 우리 말하면 우리 지금 저 스마트 디바이스로 이게 인터넷으로 공유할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옆에 가는 자동차에서 내가 어떤 디바이스를 통해서 거기, 어, 에너지를 내가 전송받는 이런 걸 제가 플랫폼 개발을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어, 그분도 제가 요청해서 제가 방송할 건데 너무 재밌어요. 어, 그분 또 이쪽으로 엄청 잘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다 돼 있어요. 지금 어떻게 융합하는 문제만 남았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게 이십오 년에 이미 이 아메리칸 원더라고 이게 무선 통신사인데 이미 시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동차가 이게 실험을 어떻게 하냐면 자동차가 이 자동차 뒤에, 뒤에 다른 자동차 있는데 뒤따르는 차에서 보내는 신호를 안테나로 수신해서 자동차가 움직이는 거예요. 무선 통신으로 사, 이 통신사 없이 차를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뭐 상용화가 안 됐으니까 의미 없어 보이지만 이 생각 자체가 의미가 있다는 그때는 무선 통신 기술을 가지고 한번 실험해 본 건데, 어, 저는 사실 이거 하고 싶었거든요. 자동차가 옆에, 우리가 항상 옆에 자동차가 있는데 걔네 껐으면 내 자동차 가게 하면 자율주행이 되잖아요. 항상 그 생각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와, 이게 이, 이렇게 생각했구나. 아, 이 생각. 그래서 이 차에 대한 공부를 좀 더 하려고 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요, 사실. 자, 그럼 정의를 한번 볼게요. 자율주행차가 정의가 뭐냐?
어, 스스로 도로 상황을 파악해 목적지까지 찾아가는 자동차를 말한다. 운전자의 조작이 없이 차량에 정착된 센서로 주변 상황을 판단해 움직인다. 이걸 자율주행 자동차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플러스 이런 배경이 시대적 배경이 있고 플러스 기술도 따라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기술이 뭐죠? 요즘에는 엠지 시대 사고가 저, 저 세대와 완전히 다르다. 얘네는 모빌리티에 아주 익숙된 세대다. 고객층이 변했다. 이제 사람들이 변했다. 두 번째, 이제는 기술이 모든 기술이 거의 다 왔다. 융합만 하면 되는 일이다. 세 번째, 공유 문화, 공유 경제가 급격하게 확산하고 있다. 이제는 대부분이 내가 소유한 데서 이제는 소유에 대한 가치를 주지 않고 공유 경제로, 어, 왔다라는 거고, 네 번째는 각 국가별로 이걸 새로운 패러다임의 변화로 받아들여서, 어, 요즘에 중국에서는 어, 중국은 항상 이렇게 추격자였잖아요. 그래서 기업들이 항상 외치는 단어가 있었어요. 중국어로 弯道超车. 그러니까 어, 弯道 난 항상 한국어로 번역을 못하겠어. 그 근한이 말해봐요. 弯道 한국어로 어떻게 말해? 제가 번역해봤는데 곡선 추월. 이게 전달이 되는지 모르는데 스케이트 시합할 때는 곡선으로 추월하잖아요. 이상화 선수가. 이거 이거 弯道라고 해요. 곡선으로 막 빨리 해서 치고 나가잖아요. 그래서 중국 기업들이 항상 하는 말이 弯道超车. 곡선에서 경쟁 상대자를 넘어서자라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그 말 안 합니다. 중국 기업들이. 요즘에 뭐라고 하냐면 换道超车. 换道는 무슨 말이냐면 그렇지.
길을 바뀌어요.
곡선은 원래 길을 계속 가서 따라잡는 건데 换道는 다른 길을 가는 거야. 아예. 여기서 저까지 가는 게 목적지예요. 근데 원래는 이렇게 막 곡선에서 저까지 빨리 돌아가는데 아니고 아예 지름길로 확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길로 간다라는 거예요. 이거 换道超车랍니다. 그러면 자율주행이나 유엠 이런 새로운 개념들은 우리 개인한테는 어떤 의미냐면 저를 내가 늘 하는 말에서 나를 믿으십시오 하는데 왜냐면 내가 경험하기 때문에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늘 이런 도움을 받아서 그래요. 새로운 개념을 알면 좋은 게 뭐냐면 换道超车가 되는 거예요. 여기 중국 분들은 다 무슨 뜻인지 알겠지만 기억하세요. 예. 환, 더, 제가 중국어로 무료로 가르쳤다, 가르치는데도 안 배우잖아요. 우리 독서 모임 멤버들은. <laughs> 우리 반장님 말고는 아무도 안 배워. <laughs> 그러니까 말할 줄은 몰라도 되거든요. 사실 언어는 볼 줄만 알아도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니까 배웠으면 이건 읽을 줄, 환도초차 읽을 줄 아는데 길을 바꿔서 차를 따라잡자, 이래, 넘어서자, 초월하자 그 뜻이거든요. 제가 요즘에 그 생각해요. 모든 게 다 이유가 있구나. 근데 이게 엄청난 기업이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게 뭔지 알아요? 전술적인 문제 아닙니다. 절대. 절대 아니에요. 대기, 어마어마한 기업이 되냐 안 되냐는 딱 사고의 전환입니다. 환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글로벌 일 위 기업을 만드냐 안 되냐, 이게 정말 이겁니다. 우리 인생도 똑같아요. 만약에 여기 이 강의를 들은 분 중에 이런, 이렇게 생각, 인생을 이렇게 생각, 나는 왜 아무리 해도 안 될까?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혹시 안 된 분들이 있으면. 그러면 여러분 한국 분들에도 이 발음을 기억하죠. 그럼 지금, 지금 혹시 내 강의 듣는 것 중에 하, 나는 아, 책을 그렇게 많이 봤고 그렇게 열심히 살았고 잠도 조금 자고 했는데 왜 내가 목표하는 바로 안 왔지? 여러분 답은 하나입니다. 환도 초처해야 돼요. 지금 길을 바꿔야 돼요. 백 퍼센트. 자, 시장 볼게요. 이게 예측은 예측기관, 컨설팅업도 다 다릅니다. 제일 낙관적으로 본 게 이거예요. 이천삼십오 년에 저 움직이는 자동차의 칠십오 퍼센트가 자율주행 자동차다. 근데 이거는 가장 긍정적으로 본 거예요. 일단 구천오백만 대, 전 세계 지금 일 년에 차가 한 일억 대 정도 팔립니다. 기본 데이터가 전 세계 새 차가 일억 대 팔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 중에 어, 뭐 미니멈 한 칠십오 퍼센트가 자율주행 자동차다. 이건 가장 긍정적으로 보는 거고요. 어, 지금 현재는 이럽니다. 일억 대 팔리는데 그 중에 삼천만 대는 중국이 시장이에요. 삼천만 대 중국 시장이에요. 여기 보면은 가장 큰 게 아시아 시장인데 대부분 중국입니다. 이게 중국이 제일 크다. 자, 근데 진짜 자율주행 자동차는 우리가 네 개 단계인데요. 일단 삼 단계하고 사 단계가 진짜 자율주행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그 두 개 엘 쓰리하고 엘브이포로 보면은 이게 사, 이게 이천삼십오 년입니다. 사가 어, 시장 규모가 육천억 넘어가고요. 엘 쓰리는 한 사천, 한 오천억 정도. 어, 개수로 이게 지금 한국입니다. 한국은 상대적으로 한국은 크지 않으니까. 근데 그래도 십사조, 십일조 이런 시장이 됩니다. 한국.
자, 크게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지금 볼게요. 여기 자, 단계별 시장 전망 보는데요. 이게 우리가 L, L, 레벨 쓰리하고 레벨 포, 파이브가 이게 진짜 완전 자율주행 쪽으로 봅니다. 요, 요때는 사람이 가끔 봐줘야 돼요. 완전 자율주행 아니고. 근데 이거 완전 사람이 그냥 할 일을 해도 되고. 근데 요거는, 어, 가끔 봐야 돼요. 그래서 watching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삼십오 년부터 오십 년 사이인 거예요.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 팔천만 대. 아, 팔천만 대로. 자, 그 다음 이에 따라서 부품 시장이 커질 거 아니에요. 그 부품이 이런 거 말합니다. 카메라, 액추에이터, 초음파, 레이더, 라이다, 뭐 반도체 이런 거 말하는데 이건 시스템을 공제하는 거 말합니다. 액추에이터는. 근데 주-, 성장률이 다 십 퍼센트 대부분 이상. 어, 제일 빠른 게 액추에이터, 통제 시스템을 말해요. 한 십육 퍼센트 넘게 성장하고, 어, 누적 성장률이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성장하는. 지디피가 지금 굉장히 낮죠, 성장률이. 그래서 부품, 부품에서도 어, 우리가 이쪽이, 어, 이쪽이 가장 빨리, 어, 가는 걸로 보고, 원래 반도체는 침체가 됐거든요. 근데 지금 아이오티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반도체가 다시, 어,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자율주행 자동차가 이 바-, 자율주행 자동차용 반도체 칩이 엄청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나 왜 이쪽에 엄청 열심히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시장이 엄청 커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어, 가장, 요, 요, 가장 큰 시장이 우리가 이씨유 시장이라고 합니다. 전기 통제 시스템 말합니다. 요 색깔이 전기 통제, 이게 제일 먼저 커질 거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한국. 한국도 비슷해요. 성장률이 거의 비슷하죠. 한국도 거의 비슷해요. 왜냐면 한국이 왜 비슷하냐면 한국이 구조가 거의 글로벌 구조에 맞춰져 있어요, 있어서 그래요. 경제 구조가 글로벌 구조에 맞춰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또 문제점을 얘기할게요. 앞으로 이게 해지가 돼야 이 세상에 온다라는 거예요. 두 자율주행차가 사고가 났어요. 근데 사실은 이런 얘기합니다. 자율주행차 하는 사람들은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자율주행차 시스템이 가면 사고율이 확 줄어든다. 맞습니다. 왜 사람은 순간 정신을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고 항상 나게 돼 있어요. 근데 자율주행차는 시스템이 움직이기 때문에 사고 안 나요. 근데 어떤 게 제일 테러하냐면 자율주행차하고 사람 오는 차 혼재돼 있을 때 제일, 제일 안 좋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 사고 계속 나, 이 우버가 이천십팔 사고 나서 계속 나잖아요. 지금도 계속 사고 나고. 어, 그래서 이게 지금 보험이 따라줘야 돼, 보험 제도가. 그래서 사고 책임을 누구한테 줄 것인가. 로봇이 사고를 냈는데 누구한테 사고, 그, 책임을 물을 것인가.
탑, 자, 여기 딜레마가 있습니다. 딜레마가 뭐냐면 설계를 할 때 보행자 우선으로 해야 되는지 탑승자 우선으로 설계를 해야 되는지 문제가 있어요. 탑승자 우선으로 해야 시장에 팔릴 거고, 그렇잖아. 내가 안전해야 되니까. 내가 그 아니 내가 안전해야 되니까. 그래야 차가 팔릴 텐데, 그러면 사회적으로 욕 먹겠죠. 저 차는 도덕적, 저 차는 윤리 어해는. 근데 그냥 보행자를 보호하는 우선으로 설계하면 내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차가 안 팔리겠죠. Trade off. 제일 힘든 게 갑자기 뛰어든 사람 몇 명인지 실시간으로 한 사람은 뒤에서 쓱 들어오고 한 사람 앞에서 지나가 한 사람은 뭐 뒤에 고양이가 들어오고 막 그걸 어떻게 실시간으로 전환할 수 있는 책임을 누구한테 묻는지. 두 번째, 아까 말했죠. 내비가 제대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막 좌회전 했는데 바다에 들어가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이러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설계. 여기에 대한 책임을 누구한테 물을 것인지. 알고리즘에 대한 책임을. 자, 그래서 자율주행 차량의 한계와 가능성, 상용화는 언제 되는가, 향후 해결 과제는 뭐냐. 뭐 문제가 되게 많은데 제일 중요한 게 안전성입니다. 일단 첫째. 그래서 보험제도가 따라줘야 되고요. 보험사들 같이 배려줘야 되고, 그 다음에 수익성이 나와야 돼요. 모든 부품이 가격 이하로 떨어져야 돼요. 이게 맞춰져야 돼요. 근데 이게 현재 그 라이다, 레이더 이게 엄청 비싸거든요. 아직 원가를 맞추기에는 어, 맞지 않다. 그래서 이 구조를 한번 비교해 보면 일반 차는 이렇게 앞에서 우리가 벤츠를 사는 게 안전보안 장치가 앞에 되게 중요하잖아요. 여기가 부딪혔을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그 충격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보호장치로 돼 있잖아요. 이게. 근데 어, 자율주행 자동차는 여기가 주로 이 주변이 다 뭘로 돼 있냐면 카메라와 센서 어, 이런 걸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자, 우리 에이디에스라고 운전자를 지원하는 시스템, 어, 스마트, 스마트 시스템, 통신 모듈, 뭐 지피에스 기능, 인공지능 에이아이 처리 시스템, 지피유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주로 돼 있습니다.